뚝 있잖아요. 뚝이 지금 붕괴 직전에 있는데 이 뚝이 붕괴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지금 붕괴 직전이에요. 근데 그게 붕괴가 어디냐? 언론이에요. 언론. 언론하고의 그 붕괴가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인 거지.
언론이 조용하잖아요.
조용한데 그 언론 또한 이제 조용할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음.
곧 터질 수 있는 그게 지금 이제 그 저기 그 뭐예요? 압력이 강하면 어떻게 돼? 그 벽이 정말 종이장처럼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현재 지금 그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저기 1000해명 다치고 있어요. 1000해명 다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중간중간 계속 얘기했거든요. 이거가 지금 제가 실은 이러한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했는데, 근데 지금 거의 지금 여기 절정 클라이막스에 오고 있어. 우리 지금 <laughs> 이제 10하우스에 있는 natal 10하우스에 있는 거를 몇 번째 하우스에서 치냐면 지금 자 봐봐요. 여기 보시면은요, 원래 7번째 하우스에서 8번째로 이미 넘어간 상태인 거예요. 지금 이렇게 끝자락에 있는 거 넘겨서 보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다 지나간 줄 안 거야.
음.
그랬는데 다시 어디로 왔어? 7번째로 지금 다시 진입을 해가지고요. 7번째 하우스. 여기 7번째 하우스 뭔지 알죠? 여기에서의 이제 문제가 계속 일어날 거예요.
그럼 10하우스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일곱 번째 하우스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두 개 다?
지금 과정은요, 이런 관계성, 1대1 관계에 있는데, 우리는요, 7번째 하우스에 뭐를 보냐면, 이미 지금 여기 7번째 하우스, 여기 들어올 때부터 어디서부터 왔냐면, 박근혜 정권 때부터 왔어요.
음.
그때부터 1대1 관계가 뭔가 있어서 와서 붕괴가 됐는데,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음.
그랬는데, 여기에 지금 뭐냐면, 양자리에 주인별이 어디 있어요?
명언.
숨어져 있죠.
음.
숨어져 있으니까 아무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근데 지금 요거 또한 이제 문제가 있을 거고, 그리고 원인이 이런 거거든요. 어떠한 욕망이 지금 자기 욕망이 거대한 욕망이 움직였던 거야.
음.
그러한 과정들이 1대1 관계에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부분이 있어. 실제로 천왕성은 7번째 하우스와 관련된 일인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이 얘네들을 건드리지 않으면 얘네들 일은 안 나오는데, 이미 천왕성이 현재의 진행 과정, 원인, 그리고 결과적인 부분은요, 다 이제 7번째와 지금 12번째와 그 다음에 9번째는 뭐 이제 다음 문제라고 할지라도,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얘네들을 지금 건드렸잖아.
그러니까 얘네들하고의 관계성이, 왜냐면 요거가 지금 드러나려면 얘는 지금 얘네들을 무너뜨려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봐봐요. 태양이 사자자리이고 전부 다 지금 사자자리 영역에 많이 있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토성이 수성과 태양을 갖다가 멀리 도는 행성이 기본적으로 영향권 행사를 하기 때문에 토성이 관장을 한 거야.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태양은 왕이고 토성은요 왕의 노릇을 하는 섭정 역할을 해.
음.
권위자.
섭정 역할.
아,
그러니까 왕이 왕 노릇을 못하고 그 누군가가 했을 거라는 거야. 누군가의 권위자가 누구냐. 우리나라 그렇게 한 게 많았다라는 거예요.
어.
그거가 지금 무너질 수 있는 시기예요.
그러면 1대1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1대1로 로비를 했거나 이런 게 또 다 드러나거나 뭐 이런 게 나오는
그거는 이제 뭔가 다 드러나겠죠. 예.
아,
거죠?
예.
네.
그러면 뭐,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게 묵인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왜냐하면 섭정이 힘이 세니까.
음.
그래.
근데 지금은 못 넘어가요.
순실이하고 건희.
그거는 이제 우리는 지켜보는 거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천왕성을 보면은 그동안 억압되어 있고 이러한 것들이 자유를 주려고 왔는데 어디에서 어떤 거에 억압이냐.
음,
그러니까 지금 이미 이 천왕성을 갖다가 그때 우리 천해명은 그냥 그 저기 엎드리라 했는데 사람들이 이제 엎드리지 않으면 더 강력하게 올 거다라고 하는데 지금 강력하게 힘을 모아가지고 오고 있어요.
네.
현재.
그래, 다시 치니까.
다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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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대기 쳐요.
에, 에. 그치.
<laughs> 아, 그죠?
<laughs> 패대기.
지금 치고 치고.
그렇지.
그래서 한쪽 뺨만 때리는 게 아니고 양쪽 뺨을 다 때리고 있어요.
양사대기.
정신.
정신 못 차리게 지금 해요.
이게 응집해서라니까.
왜냐면 그 천왕성이 행성이 뭐예요? 얘는요, 그 저기
공기.
관용을 베푸는 행성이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천왕성이 그냥 그 뭐지, 그냥 그래 눈물 짠다고 해서 하겠어?
감정 없음.
감정 없잖아.
공기잖아.
공기기도 하고 얘는요 그냥 이제 화났다면 그냥 뭐 그 저기 뭐야 허리케인?
쓰나미.
다 쓸어버리고.
그 저기 아마 그 미국에서 얘기하는 그 저기 다른 나라로 데려다 줄지도 몰라.
누구를?
모르지 여기.
아, 아.
<laughs> 그 거기에서 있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다른 나라로 보낼 거라는 거야. 이 천왕성이 그럴 거라고. 왜냐면 오즈의 마법사가 천왕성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걸 빗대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로 갈 거라는 거야.
<laughs> 집이 그냥 다른 데로 가버려.
근데 나라가 너무 위험하겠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안전벨트 잘 착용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저기 다른 데로 안 가게끔 붙잡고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뒤에 지금 막 해왕성도 쫓아가고
전쟁 나겠다.
우리는 이제
<laughs> 전쟁 나는 거 아니에요?
명왕성도 쫓아가고.
잘 지켜봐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뭔가 이렇게 뭔가 조장하는 말을 하면 또 이상해지니까 <laughs> 그냥 여기 선생님들이 그냥 알아서 들으시면 돼.
큰일 나. 알아서, 알아서 생각해.
네.
여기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힘들어요.
아, 그래, 내년에 힘들다고 하더니.
선생님
이미 그 예시는요 계속 올 봄에도 해줬고요. 계속 해줬어요.
음,
근데 지금 그거에 대한 거에 지금 단도리를 안 한 거가 지금 이제 문제가 온 거예요.
음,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나간 인연이 튀어나온다가 여기 키워드야.
음.
2년?
지나간 인연이 지금 키워드라고 지금 그것 때문에 얘기한 거예요.
예, 맞아요.
이거.
2년? 숫자 2?
인연.
숫자 2?
아니, 사람 간의 인연.
아, relation? 아, 예, 예.
이런 인연.
아,
숫자 2가 아니고요. <laughs> 내 발음 이상한가?
아,
인연.
아, 예, 예, 예.
<laughs> 이거.
알겠어.
그래서 저기. 근데 천왕성의 친구는요.
음,
저기 동네 친구가 아니야.
음,
맞아요.
동네 친구가 아니에요.
음.
글로벌이잖아.
그룹의 친구, 모임의 친구, 이러한 그 친구예요. 그리고 거대 조직의 친구, 조직 안에서의 친구예요. 이러한 거에서 오는 거라는 거예요.
튀어나올까 봐 봐.
그래서 얘네들이 없었으면 감사했지. 얘네들이 없었으면.
음, 없었으면 한 번에 다치니까 더 힘들어.
그죠? 지금 얘네들이 지금 그동안 그 몇십 년 동안 묵혀 있는 것들 지금 저기 무너지기 직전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옛날에도 그랬지만 이제 그 얼마 전에도 그랬지만 지금은요. 우리 기본적으로 관습적인 거나 예전에는 통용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통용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 저기
여기가
아무튼 권위자의 말이 먹혀 들어가지 않은 시기.
음.
지금 권위자 섭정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듣겠냐고 누가. 지금 토성말 안 듣는다고요. 토성말. 그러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수성치죠. 그러니까 이 그 무너진 것들 다 나올 거예요.